이분을 꺾으면 혹시 있을 버능편 이 회 참가 가능합니다. 함장님 파이팅.
사자성어는 네 글자라 사자성어 아닐까요?
멋있고.
알파벳은 뗐어.
환한 눈썹.
A, B, C, D, E, F, G,
배달 중이다. 이제 곧 오겠다. 음.
H, I, J. 어, 여기만 갑자기, 어, 뭐야, 이거. 왜 갑자기 소문자가 된 거부터 열받았는데 이거 뭐지? 어?
일단은 <laughs> 여기 저기 빈스 씨가 그 알파벳 그 노래를 아직 못 외우셨나 봐요. 이게 그 그리고 그
아이, 컨셉이야, 컨셉.
어.
진짜로. 알피, 알피.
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K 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. L, M, N, O, K 뭐 이런 식으로 가는 L, M, N, O, K
L N N O K라고 하지 않았어, 도끼님 너 지금?
L, M, N, O, K
L N N O K? L N N O K?
뭐 이런 식으로 가는 거잖아요. 그죠? 어.
아, <laughs> 잠깐만. 잠깐만, 난 알지. 아, 나 알지. 아, 날 뭘로 보는 거야, 진짜로? 음. 자, A, B, C, B, C, D, E. 나 영어 유치원 출신이야. 어. 서울 저시기, 서울 여기 옥수동 근처에 있는 영어 유치원 출신이에요, 저. 왜, 왜 이러세요? 저 영어 유치원, 땡땡 영어 유치원의 원더랜드의 에스엘피 출신이에요. 어? 아, 진짜 무시하지 마십시오. A, B, C, D, E, F, G, H, I, J, K, L, M, N, O, P. 뭐더라? <laughs> L, M, N, O, P, Q, Q, R, X, T, U, V, T, U, V, W, X, Y, N, Z. Now I know your A, B, C. 잠깐만, 여기, 여기, 여기가 기억이 안 난다. 잠깐만. 어, L, M, N, O, P, Q, R, S. 아, 이거야. 아, X가 S였어.
이노트님 별풍선 백 개 감사합니다.
Q, R, S, T, U, V, W, X, Y, N, Z.
모모지켜.
아, X라고 잠깐 순간 헷갈려가지고. Q, R, S, Q, R, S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.